이 책 다 사가지고 불지르려 그랬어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렉처노트의 김정.
명입니다.
네.
<laughs>
이 인사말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그래?
<laughs> 네.
나까지 김정명이 되는 것 같은데.
네.
<laughs> 아, 네, 저는 렉처노트의 헤카테라고 합니다.
<laughs> 아, 자기소개. 네, 뭐 다들 아시죠?
반갑습니다. 네.
네. 아, 진짜 저희가 이제 매년 설날마다 항상 뭔가 특별한 걸 준비했는데요. 이번 설날에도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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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미 있고 특별한 것을 준비했습니다. 에피파니 1을 리마스터했습니다. 영상으로. 자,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조금 제가 해드리자면은 약 8년 전에 쓰인 헤카테 마사님의 첫 번째 서적입니다.
그쵸.
근데 이게 단종이 됩니다.
거의 한 1년 팔고 단종.
1년 팔고 단종이 되었어요.
네.
단종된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. 우리 헤카테 마스터님께서 이 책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. 내가 좀 더 잘 쓸 수 있었는데.
아, 맞다. 그때 그런 생각했어요.
예, 그런, 예.
그때 이 책 다 사가지고 불지르려 그랬어. <laughs>
아무래도 첫 작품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있었나 봐요. 근데 많은 분들께서는 이걸 계속 찾으셨죠.
네.
그리고 저희가 8년 동안 그걸 무시했습니다. 드디어 이 책 안에 들어있는 마술들을 이 책이 아니라 렉처노트에서 영상으로 배울 수 있게 저희가 새롭게 리마스터 했습니다.
영상으로.
헤카테 마스터님께서 이제 촬영한 건 아니고요.
네.
이제 그동안 이제 아무래도 이 사무업을 하다 보니까 손이 좀 굳었죠, 솔직히.
아, 유튜브로 막 나가는구나.
네, 유튜브.
아니요. <laughs>
<laughs> 칼리 마스터님께서 에피파니 1을 다시 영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프로젝트를 이번 설날에 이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진짜?
사실 여기 그 책 속에 손 모델이 칼리예요.
예. 아, 맞아요.
그래서 저는 되게 감회가 깊은 게 칼리 손으로 시작을 해서 칼리 손으로 다시 또 오랜만에 7년 10개월 만에 다시 또 나타난다는 게 또 약간 의미가 좀 더 저한테 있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정말 의미가 있죠. 그때 당시에는 이거 쓸 때는 저랑 모르는 사이였잖아요.
네, 이거 쓰고 만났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장님이랑 만나게 된 계기가 된 책이기도 합니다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에피파니 1에서 어떠한 마술들을 배울 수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. 마술은 총 17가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. 패키트릭이니까 뭐 카드 4장을 사용한다거나 뭐 8장, 혹은 제일 많은 게 한 20장 정도 사용하는 마술들을 모아놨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이것들이 이제 동영상으로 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동영상 분량은 약 2시간, 이건 내기구나. 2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마술을 보고 배우고 보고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.
에피파니 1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폴 해리스, 막스 메이븐, 알도 콜롬비니, 그리고 닉 트러스트, 다이버는 여기 정말 유명한 마술사들, 에드말로 마술사들 루틴, 리차드 카프만 것도 들어있고 정말 많은 마술사분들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유명한 마술사분들한테 제가 직접 이제 메일로 허락을 받아서 담았던 만큼 굉장히 그때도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.
오, 닉 트러스트.
들어있는 마술은 좋은데, 네, 그쵸.
명작들이죠. 예, 예.
거기다가 이 에피파니 1을 쓸 때는 못 넣었던 후안 타마리즈, 스페인 마술사, 마술계의 거장 후안 타마리즈 마술사님의 루틴도 이번에 추가로 싣게 됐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던 그대로가 아니라 칼리 마술사님이 리터칭을 해서 이제 베리에이션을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바꿔서 저는 정말 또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.
네, 그래서 여태까지 이 에피파니 1에 대한 이야기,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에피파니 리마스터 by 칼리에 대한 홍보 영상이었습니다. 근데 저희가 이제 홍보를 유튜브에서 한다라는 것은 정말 자신 있기 때문이거든요. 정말 괜찮은 렉처가 될 겁니다. 네. 아, 왜 웃어요? 나 진짜 진지한데.
아니, 너 너무 너무 홍보 같아.
어느 것 같아? 아, 근데 진짜예요. 아, 진짜인데 어떡해. 판매가 잘 되면 헤카테 마스터님께서 이제 flexing 한번 하시죠, 영상에서.
Flexing?
네, flexing 한번 하시고
알겠습니다. 뭐 이거 불태울까? <laughs>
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렉처노트의 김정명이었고요. 여기 헤카테 감사합니다.
헤카테였습니다.